안녕하세요, 머슬잭입니다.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한테 유산소 운동으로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면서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 그래요.
네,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간과 근육에 저장하게 되는데 근육량이 많아질수록 그 당 조절에, 혈당 조절에 조금 더 용이하게 되죠.
네. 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운동으로 허벅지의 사이즈를, 그러니까 근육량을 늘리고 좀 두께를 늘려주는.
오.
그래서
아.
오.
네, 그래서 당뇨 조절에 도움이 좀 되게끔.
그렇군요.
네.
당뇨병 앓으면 허벅지가 얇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하체 근육량이 충분히 보유가 되신 분들은 여러 가지로 건강에 도움이 되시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두 가지 동작을 먼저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스쿼트 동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흉근.
네.
우리가 또 큰 근육, 두 번째로 큰 근육이 이제 흉근이거든요. 그래서 가슴 운동도 함께하는 두 가지 운동을 배워보실 거고요.
네.
오늘도 밴드를 좀 이용할게요.
밴드. 네.
네, 그래도 밴드 사주셨는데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서.
아, 그럼요. 이거 제작비 많이 들어간 거예요.
네, 그럼요. 한 번 쓰고 안 쓰면 안 되니까.
예. 매주 합시다. 예.
그래서 네, 그래서 밴드를 좀 이용을 해볼게요.
<laughs> 헤어밴드로도 사용할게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밴드를 이용할 건데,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일반적인 스쿼트 자세를 먼저 알아볼 거예요.
네.
그래서 밴드를 처음에는요, 자세를 잡는 데 쓰겠습니다.
네.
뒤로 이렇게 해서 어깨 쪽에다 이렇게 살포시.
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안 돼요. 바닥에서 수평이 되게. 왜냐하면 팔꿈치를 뒤로 뺀 상태에서 이렇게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뭐 비하인드 스쿼트나 바벨 스쿼트를 할 때 이렇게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상체가 숙여져요.
그쵸, 그쵸.
그래서 팔꿈치를 수직으로 만들어 주시면 상체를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팔꿈치를,
아, 그렇게 되네.
가슴을 펴주고, 예, 가슴을 펴주고 스쿼트를 하시는 거예요.
오.
그리고 중요한 건
아하.
네.
내려갈 때 우리 요추라 그러죠. 그래, 골반이 약간 뒤로 빠지셔야 됩니다.
네.
살짝.
뒤로, 아,
네. 골반은 뒤로 빠지고 우리 중추, 그러니까 척추에서 중간부터 우리 흉추, 그러니까 가슴까지는 항상 수직이 되게끔 그렇게 해서 해주고, 그다음에 발은 자신의 골반 넓이 정도.
네. 골반 넓이 정도.
네, 스쿼트가 좋은 운동이긴 한데 자세가 잘못되면은 부상 위험이 큰 운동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스쿼트 또 잘못된 자세로 해서 아프고 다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무릎과 고관절, 허리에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세를 제대로 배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관절 넓이만큼만 발은 벌려주시고 앞꿈치를 살짝 발가락 하나 정도, 이 정도.
네. 살짝 벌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어깨 위에다 살포시 올리시고 이 상태.
네.
무릎은 자연스럽게 발끝 따라가면서 가슴 펴주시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엉덩이 살짝 빼면서
그렇죠. 그 다음에 발바닥으로 몸을 민다는 느낌.
발바닥으로.
후, 그렇죠.
내가 일어선다는 느낌을 쓰면 허리를 쓰게 돼 있어요.
아.
이래서 내가 앉았다가 일어나야지 이렇게 되면 허리를 써요.
아, 진짜.
아, 허리를 쓰지 말고 발바닥으로 밀어서 일어나야 된다.
네. 그렇죠. 나의 상체의 중량이 운동기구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1, 2, 3 발바닥으로 그대로 밀어줍니다.
오. 네. 아.
그대로 이런 식으로.
진짜 허리 쓸 때하고 발바닥으로 밀어내는 거하고 다르네요.
틀리죠? 그렇죠. 허리를 안전하게 운동할 수
그래도 예.
네.
있고.
그래도 김효진 씨는 그래도 어구구 소리 안 하시네.
그래요, 맞아요.
예, 보통 틀림없이 어구구구 할 것 같은데 하는데.
참았어요. 어유 하는데 입을 깍 다물면서. <laughs>
<laughs>
자세를 먼저 잡으시고요.
네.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스쿼트 자세를 잘 잡으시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내가 좀 익숙해지면 밴드를 밟아줄 거예요.
네.
살짝.
아.
요거를 올려서 요대로 요렇게 딱 걸어주세요.
오, 아우, 아우,
아이고.
이런 식으로.
야.
그래서 그대로 1, 2,
네. 와.
아, 운동 제대로 되겠네.
3 그대로 일어나주면 그대로 이런 식으로.
아하. 야, 저건 뭐
오. 팔이 아파. 네.
다시 1, 1, 2, 3 이렇게.
시작.
그 다음에 그대로 올라오면서 엉덩이에 힘도 주고 이런
와.
저거만
야, 이거
식으로.
있으면
여러분 엄청 운동되네요.
운동 많이 되죠?
네.
와.
가슴, 대흉근 운동을 해볼 거예요. 대흉근 운동은 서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말아주세요.
말아서.
말아주시고 이렇게 밑으로.
저것도 돌아가는 것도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실 때 보시면은 옆에 꼈을 때 팔꿈치 안으로 밴드가 들어오게끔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네, 요렇게.
그렇죠. 그래서 너무 겨드랑이에 끼지 마시고 약간 아래.
아래. 네.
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잡아주셨으면
팔꿈치쯤이에요.
네.
약간 타이트하게 잡으시고요.
네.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벌려주시고, 벌렸을 때 중요한 건요, 손이 어깨보다 높아지면 안 돼요.
벌리고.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상체는 가슴 펴주시고 약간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V자로 모아주시고.
V자로.
V자.
네.
오.
어우, 아우, 아.
중요한 거, 이렇게 허리를 펴고 가슴을 폈다가 모아줄 때 몸이 뒤로 빠지면 안 되고요.
오.
몸은 그대로 주고 가슴은 펴주시고 어깨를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줍니다.
약간 뭐 상체는 살짝 이렇게 그렇게 구부리는 건가?
그렇죠, 그렇죠. 높이는 딱 이렇게 눈높이까지만.
네.
다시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가슴 펴주시고.
와, 이건 저 밴드를 안 해도 되는데 운동이.
그렇죠. 자, 지금 보면
밴드를 하면 훨씬
돼요?
밴드를 하면은 더 많이 되죠.
더 힘이 더 많이
더
와.
들어가거든요.
많이 되고.
예.
제가 자세를 좀 한번 잡아드릴게요.
예, 예.
예.
한번 해볼까요? 허리 펴주시고 가슴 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구부린 상태.
네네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삼각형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아니, 김효진 씨는 뭐 진짜 잘하는데.
진짜 점점 실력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더 잘할 거야.
네.
어, 땀이 삐질삐질 나.
아.
방금 약간 척키 같았어요.
예, 그렇죠.
<laughs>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
<laughs>
아니, 이 밴드를 이용한 운동을 보니까요. 이거 근력 운동을 하면 효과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밴드 종류도요.
밴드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음.
네.
어떤 걸 골라야 돼요?
색깔별로 좀 나눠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자신 근력에 맞는 걸 선택하시기 좋고,
음.
네.
보라색 얘는 조금 좀 있는 편이고, 예.
아, 탄성이 조금 더 단단하게 있는 거.
빨간색, 검정색 뭐 이렇게 밴드 색깔에 따라서
오, 네.
아, 그렇구나.
중량이 다르죠. 그래서 선택하실 땐 예를 들어서 아까 스쿼트 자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맨몸으로 10개 해보고, 그 다음에
음.
어.
내가 밴드를 끼고 한 10개 해봤는데 저항이 내가 생각할 때 운동 강도가 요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다.
음.
그러면 10개에서 한 15개 기준으로 그걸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다음 동작을 한번 또 해볼까요?
네.
네. 우리가 지금 스쿼트, 그 다음에 가슴 운동도 배워봤는데 3대 운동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때 유행했는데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요거를 이제 3대 운동이라고 하는데, 네.
네. 네네.
데드리프트예요. 예, 데드리프트인데 전신 운동입니다.
데드리프트.
전신 운동.
음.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되게 어려운 동작인 건 맞아요.
네네. 네.
음.
포인트 몇 개만 딱 잡아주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밴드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먼저 자세를 잡으시려면 손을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이 부분 있죠.
네.
검지를 내 꼬리뼈에 대세요. 이렇게. 꼬리뼈에 이렇게 대시고,
검지를. 네.
검지 꼬리.
그 다음에 엄지로 척추 기립근을 딱 잡아줍니다.
음, 음.
그 다음에 가슴을 활짝 펴주세요. 그래서 어깨뼈, 견갑골을 뒤에서 만난다는 느낌으로 가슴만.
만났어요.
음.
네, 그 다음에 턱을 살짝 당깁니다.
만났어요.
턱을.
턱을 들면 안 됩니다.
어.
살짝 당겨주고, 가슴 펴주고, 그리고 배를 내미는 게 아니라 내 흉곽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네. 가슴을 펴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 상태에서 꼬리뼈에 됐죠?
네. 네.
그러면 손가락이 떨어지면 안 돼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상체를 숙여주는데요. 무릎은 내 정강이뼈보다 살짝 앞으로 나오게. 요 정도.
아, 요렇게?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엉덩이 먼저 빼면서 갈게요.
아, 그래? 아, 예, 예, 예.
아니, 좀 운동 좀 요즘 많이 배우셔서.
요렇게. 너무 좀 열정이 앞섰나요? 네.
네.
요 정도는 어떻나요, 선생님?
자, 그거는 지금 무릎이 좀 아프실 거고, 체중이 앞으로 실리죠. 자, 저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되면 스티프 데드리프트. 햄스트링이 먹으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약간 어정쩡하게 안녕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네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이거, 예, 식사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런 느낌으로.
네네네네. 예, 밥 먹었습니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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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발하셨네.
이렇게, 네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네. 1, 2, 3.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리듬을 좀 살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네네, 이런 식으로.
1, 2, 3.
Two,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오면서 정자세로.
요렇게. 아,
올라왔을 때는 둔근에 힘을 주고 내 복근과 그다음에 척추기립근 서로 눌러준다는 느낌. 턱은 당겨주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네네.
자, 그러면 밴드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간단해요.
밴드로.
발끝에 걸어주세요.
자, 발끝에 걸어주시고요. 약간 이 텐션은 자신에 맞춰서 내가 좀 운동량이 좀 강해지고 싶다 그러면 좀 더 끝에 잡아서 세게 해주시고, 아, 나는 좀 쉬운 게 좋아 그러면 좀 더 길게 잡으시고, 이런 식으로.
네. 오. 아, 네네.
자, 시작 자세는 요겁니다.
네.
그래서 아까 자세와 동일하게 그 느낌을 그대로 살리면서 그대로 내려갈게요. 1, 2, 3.
예.
안녕하세요 하고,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예.
네.
그 다음에 그대로 올라와서 이렇게 다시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녁 식사하셨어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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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운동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올라오세요.
어.
자, 하나 더. 자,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뒤에 허벅지 뒤쪽이, 예, 운동이 쫙 되는 것 같아요.
그 뒤쪽 햄스트링이나 둔근도 많이 되고요. 엉덩이도 많이 되고 허벅지 앞쪽도 쓰고 코어도 쓰고.
네네.
사실은 이 운동은 허리를 사용한 전신 운동이라서 정말 건강에 좋은 운동, 자세 교정에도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게 이제 세 번째 자세였죠. 자, 네 번째 동작으로는 그 다음에 큰 근육이 사실 등 근육이에요.
네.
네.
우리가 등은 정말 중요한 근육이거든요. 등 근육이 약해지면 자세가 round shoulder가 된다거나 거북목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요즘 뭐 어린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다들 그 거북목 때문에 문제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척추측만도 마찬가지. 네, 그래서 지금처럼 데드리프트와 지금 알려드리는 bent over row, band row로 하시면 이 등을 근육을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척추측만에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하실 거냐면 얘는 한 발을 앞으로 이렇게 뺄 거예요.
네. 아, 한 발을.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
오.
이렇게.
요렇게 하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시고, 저 보세요.
이야, 저것도 아주
상체를 이런 식으로 숙여줍니다.
아, 그대로, 그대로.
네, 그 다음에 그대로 당기세요. 하나.
우와. 요렇게 당기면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당겼을 때 손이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네.
손이 내 옆구리 고관절 쪽으로 온다는 느낌.
아, 요렇게?
그렇죠, 그렇죠. 들어 마시고, 주의해야 할 거는 내가 승모근을 들어 올려서 윗등이 자극되지 않게.
윗등이 자극되지 않게?
네, 그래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약간 더 아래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아, 어깨를 올리지 말고, 요렇게.
그렇죠. 마찬가지로 견갑골이 늘어났다가 견갑골이 수축하셔야 돼요.
오, 야, 이거 팔에도 힘이 들어가고 등에도.
자세 한번. 네, 자세 한번 잡아드릴게요.
네, 네.
여기를 조인다는 느낌. 그렇죠. 그래서 힙을 약간 뒤로 빼서 상체를 약간 더 숙여주고 그 상태에서 여기를 조인다는 느낌.
요렇게. 네. 야.
그렇죠, 그렇죠. 오, 좋은데요?
저기 팔 운동도 같이 할 수도
그렇죠.
네네네네.
팔, 다리, 등,
있겠네요.
네.
뭐 거의 전신을 쓰는 거네요.
우리가 큰 근육 운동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물론 뭐 혈당 조절이나 당뇨에도 좋겠지만 큰 근육 운동을 하면서 작은 근육을 같이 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쓰는 근육을 주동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도와주는 근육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등 운동할 때는 팔이 도와주죠.
네.
그럼 팔이 운동이 같이 되는데 이제 협응근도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갖고 전신 운동 개념을 항상 가지셔야 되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유산소성 효과를 좀 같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노젓기 운동을 또 네 번째 운동을 준비를 했는데, 네네네.
아, 노젓기 운동. 뱃사공 운동인가요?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앉아서 한번 이렇게 앉으시고요.
자, 앉아서 노를 저어야 되니까.
네. 네.
네.
그 다음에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네.
네, 중요한 건 이렇게 말리지 않게 허리를 펴주세요.
허리를 펴고.
이거는 허리가 굽으신 분들한테 자세 교정에도 좋은 운동이에요.
네. 네네네.
앞꿈치를 살짝 당겨줍니다.
앞꿈치를
그 다음에 발등 위에다가 이렇게 밴드 올리시고요. 한번 감으세요. 이렇게.
발등에다가 올리고, 아,
네.
오호.
요렇게.
네, 감아주시고 밴드는 사이드로 이렇게 했죠.
네. 네.
그러면 딱 걸리죠.
사이드로. 네.
그죠? 그러면 갔다가요, 허리 펴주시고 그대로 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이렇게. 둘. 자, rowing 운동. 이런 식으로. 가슴 펴주시고. 후.
아, 기계가 없어도 이렇게도
그러네.
그러네요.
그렇죠.
되는군요.
나 오늘 진짜,
왜 사실 이것도 rowing 기계가 굉장히
후. 이런 식으로.
네, 네.
있죠. 비싸요.
나
예.
비싸거든요.
하나 살라고 그랬거든.
그냥
아.
이런 식으로.
밴드만 이거 있으면 다 되네요.
다 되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먹기에 달린 거지 기계가 있어야지 되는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그죠?
그래요. 이렇게 해서 5개의 동작을 배워봤는데 오늘 동작은 유난히 더 운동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네. 5가지 운동 배워봤습니다. 네.
사놓고도 방법이 겨우 이거 한번 했다가 뭐
맞아요.
맞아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당기는 게 했다 했는데 오늘 진짜 여러 가지를 배웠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요.
우리가 몰라서 이렇게 운동을 못했던 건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머슬잭 선생님이 계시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
예.
맞아요. 이 당뇨병 환자분들이 이거 지속적으로 운동하면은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혈당을 낮추려면 그 몇 분 정도 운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선생님?
식사 이후에 운동이 되게 중요해요.
식사 이후에.
네네네.
예.
그래서 혈당이 좀 높으신 분들은 식사 이후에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은데 그래도 한 30분 정도는 지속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30분이요.
식사 후에 한 30분 정도 운동을 지속하라.
식사 후에 30분 정도 운동하시는 게 혈당 조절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시고,
네.
그렇군요.
그다음에 반대로 또 저혈당이신 분들은 항상 운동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혈당이 낮아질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뭐 사탕이라든가 아니면 이온 음료
네.
바나나라든가.
같은 거, 예,
네.
초콜릿이나
그런 것들을 좀 갖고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운동 시간을요, 뭐 짧고 굵게 하는 그런 약간 뭐 보디빌딩식 운동보다는 좀 더 길게 낮은 강도로 하는 자주 할 수 있는 운동이 좀 더 효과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당뇨 있으신 분들, 특히 이제 비만 때문에 당뇨가 오시는 분들, 비만형 당뇨나 체중 감량과 운동이 정말 필수예요.
네.
네, 근데 너무 강한 운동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네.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걔네들을 또 정상적으로 돌리려고 혈당을 또 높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체력에 맞는 오버트레이닝 하지 않고 수분 보충 충분히 하면서 운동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즐겁게 적절하게 바른 자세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운동 강도를 결정하실 때는 스스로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예.
네.
자, 뭐 이렇게 오늘 시청자 대표로 함께해 주신 우리 백정희님, 최정우님 감사드리고요. 머슬잭 강사님도
네.
네.
수고하셨고요.
네.
지금까지 머슬잭의 홈트레이닝이었습니다.